안녕하세요. 요즘에 한국 교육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면 결국에는 대안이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라이브 방송하다 보면 바칼로레아는 어떤가요? 프랑스에서는 한국이랑 다르게 교육하고 다르게 시험을 친다던데 어떤가요? 이런 질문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저도 모르죠. <laughs> 제가 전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국제 바칼로레아 영어 및 인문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바칼로레아 세계문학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충코님 채널의 애청자로 현재 공교육에도 활발하게 도입되고 있는 국제바칼로레아에 대해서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국제 바칼로레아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칼로레아라고 하면 보통 프랑스에서 고등학생들이 치르는 철학시험이나 아니면 대입시험을 떠올리실 텐데요. 왜 이 바칼로레아 앞에 국제가 붙었냐면 서유럽의 우수한 교육과정의 장점을 따서 영어 및 모국어로 전 세계의 모든 학생들이 원한다면 고등학교에서 배우고 또 대입시험을 치르고 전 세계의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그것이 국내에도 우리말로 작년부터 도입이 되고 졸업시험이 치러지고 있어서 국제바칼로레아는 고등교육 과정이면서도 대안적인 대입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하는 거를 완전히 똑같이 하는 건 아니고 그 프랑스 것을 모델로 삼아서 이제 국제적으로 많은 나라의 학생들이 그것을 공부하면서 또 대입에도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라는 거군요.
네. 네.
그럼 그거를 어떤 기관에서 만든 건가요?
국제바칼로레아는 비영리 재단인 IBO, 이제 International Baccalaureate Organization이라는 그런 기구에서 교육과정의 도입을 원하는 국가에 그 나라 자국어로 도입을 하고 졸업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게 국내에 지금 어쨌든 도입이 됐다는 거잖아요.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그러면은 그 도입이 된 경위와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건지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나라에 왜 프랑스식 교육과정이 도입이 되고 그것을 국제학교가 아닌 우리 동네 공립학교 아이들이 배우고 시험을 치고 해외 대학에 진학한다는 사실에 무척 놀라실 텐데요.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너무나 오래되고 어렵기만 한 수능 제도에 대한 불신, 그리고 출생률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단지 경쟁만을 위한 수능 교육에 대한 사람들의 불만이 쌓여가면서 이것에 대한 대안 교육으로 오히려 학생들이 직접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쓰는 바칼로레아식 교육이 조금씩 도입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공교육 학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이 수업을 들여와가지고 교육을 하고 있는 그냥 평범한 일반고 이런 데가 있는 거예요?
아, 네, 있습니다. 아마 검색해 보시면 많이 놀라실 텐데요. 현재 대구와 제주를 중심으로 많은 학교들이, 심지어 대구는 국공립학교의 30%에 현재 바칼로레아 과정이 도입이 되어 있고, 학교 전체에서 도입을 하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한 학년에 한 반 또는 두 반 정도가 시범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고, 초등 같은 경우는 좀 실험적인 방법으로 혁신학교처럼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직 강사로서 이 과정이 수능 준비 과정이랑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아, 굉장히 달라서 처음에 일반 중등 과정을 공부한 친구들이 바칼로레아 과정에 올라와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아마 저도 수능 세대이고 충코님도 수능 시험을 치르셨지만 수능이라고 하면 교과서나 문제집을 외워서 빠른 시간 안에 객관식 시험을 치르는 것이 거의 평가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국제 바칼로레아의 경우는 프랑스 바칼로레아처럼 학생들이 진짜 자기 생각을 말하고 논술로 작문으로 쓰고 그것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처음에 그 교육과정과 평가에 적응하는 데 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에 도입된 지금 시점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이라든지 좀 어려움 그런 게 더 있을까요?
가장 큰 문제점은 아무래도 그 논술형 평가에 대한 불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도 어떻게 수능 시험을 유럽처럼 논술로 치고 그것을 과연 누가 어떤 기준으로 채점을 할 것인가, 그게 과연 공정할 것인가, 논술 답안으로 대학 입시를 결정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게 가능할지도 지금 잘 안 믿어지실 텐데요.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이고, 물론 바칼로레아는 200년이 넘은 과정으로 지금까지도 프랑스에서 교사분들이 직접 채점을 하고 계시고, 국제 바칼로레아도 50년이 넘도록 국제협회에서 전문 교사들이 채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동안 수능 객관식을 컴퓨터로 채점을 해왔기 때문에 이에 대한 그 논술 채점 교사 양성이나 논술 답안의 공정성에 대해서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받아들이는 데 대해서 정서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도 바칼로레아 교육과정을 받고 대학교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대학교인가요? 아니면 일부 대학교를 갈 수 있나요?
물론 바칼로레아는 수능과 무척 다르고 또 졸업시험 시기가 11월로 겹치기 때문에 수능과 동시에 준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칼로레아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처음부터 수능이 아닌 수시를 준비하면서, 국제 바칼로레아는 독특하게도 이제 우리나라는 내신과 수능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2년 동안의 내신 과정과 졸업시험을 포함해서 바칼로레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2년 동안의 내신 관리를 잘해서 그것으로 수시로, 수능 최저 등급이 없는 수시로 국내 대학에 입학을 하고, 또 11월에 치르는 졸업시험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수능을 안 봐도 되는 수시 전형에만 응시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대부분 학생들이 만약에 수능을 보면 본인이 갈 수 있지만 이제 그게 아닌 이상에야 그렇게 보통 많이 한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바칼로레아가 활발하게 도입되고 있는 경북 지역이나 제주를 중심으로 의대, 수의대, 약대, 치대도 수능 최저 등급을 보지 않고 내신을 통해서 선발하는 인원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 IB 과정을 졸업하는 학생들도 충분히 의대에 진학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중요한 얘기네요. <laughs> 그러면 국제 바칼로레아 과정에서 영어 교육을 주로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국제 바칼로레아에서는 학생들이 영어로 말하고 쓰는 교육을 받고 말하고 쓰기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실제 문제 중에서 학생들이 급하게 외출을 하게 됐을 때 옆집에 잠깐 고양이를 맡기기 위한 메모를 쓴다든지 친구와 다툰 이후에 화해하는 이메일을 쓴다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 교육에서 이루어지고 평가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거를 채점을 선생님들이 하시는 건가요?
아, 채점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그 IBO 협회의 공식 채점관들 이제 본부로 그 답안을 보내서 랜덤으로 3인 이상의 전 세계 영어 교사들이 교차 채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조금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할 수 있겠네요. 뭐, 아이고, 선생님들이 무슨 자격으로 평가를 하냐, 그거는 아니고 세 명의 국제적인 평가관들이 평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합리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을 겪는다는 거는 대학교에 가기 위한 전 단계로서 보통은 이제 많이 한국에서는 겪고 있는데, 어차피 대학교에 가면은 레포트 같은 거 쓴 걸로 채점해가지고 점수를 받으니까 그런 본인의 글쓰기나 말하기를 바탕으로 직접 채점을 받는 경험을 해본다는 것도 학생으로서 좋은 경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영어 교육을 전공했지만 국내에서 영어 교사가 되지 않은 이유는 저는 고등학생 때 의문이 있었어요. 충코님과 비슷한 생각인데 왜 영어 교육을 12년을 배우고 그렇게 어려운 단어를 외우고 문제집을 많이 푸는데도 막상 졸업하면 영어로 한마디도 말을 하지 못하고 간단한 메모도 쓰지 못하는지, 무엇을 위한 영어 교육인지에 대한 의문이 항상 있었고, 이 바칼로레아 교육과정을 만나고서는 실제로 아이들이 유럽의 아이들처럼 내가 영어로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자신의 간단한 의견을 말하고 일상생활에서의 표현 같은 것들을 실제로 가르치고 아이들이 영어 원서를 읽고 토론하고 또 영어로 다양한 형식의 글쓰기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영어 교육 방향이 조금씩 이 방향으로 바뀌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언어, 문학 이런 과정에서는 실제로 책 읽고 토론하고 그런 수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정말로 그렇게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 네.
뭔가 바칼로레아라고 하면 부모님들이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어릴 때부터 영어 원서를 많이 읽혀야 하냐, 영어 원서 학원을 따로 보내야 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IB 과정에서는 고등학생들이 1년에 한 권의 책만 읽습니다. 그래서 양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교육이 아니고 한 권의 책을 교사와 학생들이 부분 부분 그리고 모든 인물과 다양한 장면들을 깊이 토론하고 그것으로 실제 분석하는 활동을 하고, 수능이나 우리나라 국어 교과서처럼 단지 한 작품의 몇 페이지만 배우고 객관식 시험을 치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 권의 책과 시집 또는 희곡을 직접 읽고 그와 관련된 활동을 1개월에서 길게는 1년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수업의 장단점으로는 뭐가 있으며 한국 교육에는 또 어떻게 적용이 점차적으로 될 수 있을까요?
제가 교육을 하면서 바칼로레아가 이제 문학이나 언어 부분이 특화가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드리면 학부모님들께서 우리 애는 책을 싫어해요. 책 읽는 걸 싫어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제가 꼭 문학 강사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실제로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1년을 저랑 책 한 권을 가지고 장면 장면과 모든 인물을 다 토론을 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내용을 자신의 경험이나 사회 문제까지 확장을 하기 때문에 만점으로 졸업하지 못한 학생들도 뭐 졸업시험 점수나 합격한 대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책이라는 것의 깊은 의미를 알게 됐다. 평생 문학을 즐기는 학생이 되었다. 또는 시라는 장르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자신이 학창시절에 직접 쓴 시를 가지고 친구들 앞에서 발표했던 경험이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와 같은 말을 실제로 저한테 해주고 있는 걸 보면 지금 우리나라가 좀 빠르게 고령화가 되고 있는데 단지 문학교육이라는 것이 학생들이 졸업시험을 치르기 위한 의무적인 책 읽기가 아니라 독서나 문학이라는 걸 자체를 학생들이 깊이 경험해보고 한 권의 책을 재밌게 읽고 평생을 독서라는 것을 취미로 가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책을 주로 읽나요, 그러면?
이게 아마 독서량이 아직 많지 않은 학생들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고등과정에서는 아무래도 국제 바칼로레아가 사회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뭐 전쟁이나 또는 난민 문제, 또 인간의 정신적인 문제나 지금같이 이제 결혼을 포기하는 시대에서는 다시 고전 작품에서 사랑과 관계에 대한 책, 또는 노인이나 SF나 디스토피아 소설 같은 경우는 그 가까운 미래에 다가올 기술의 인간 지배, 또는 최근에는 환경문학도 큰 비중으로 추천 도서로 들어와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디스토피아 소설 중에서 지금 시녀 이야기라는 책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 국내 작가 작품 중에서는 밤의 여행자들이라는 그 환경 관련 디스토피아 소설, 그리고 다양한 우리나라 사회 문제를 다루는 김애란 작가의 바깥은 여름이라는 단편 소설, 그리고 시집도 의무적으로 한 권씩 배우게 되어 있는데요. 시인 같은 경우는 윤동주 시인 또는 정호승 시인의 작품을 현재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한다라는 거는 딱 이 책을 무조건 해라 이렇게 교육과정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교사의 재량이나 그런 걸로 어느 정도 선택권이 주어져 있는 건가요? 추천 도서가 들어와 있고 교사가 결국 선택을 하는 건가요?
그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IBO 협회에서는 특정 문학 작품을 추천하기보다는 굵직하게 3년에서 5년 주기로 국제사회에 가장 문제가 되는 주제를 가지고 추천 작가를 선정하게 되고, 예를 들면 김애란 작가, 은희경 작가, 최근에는 묻지마 범죄가 늘어나면서 김영하 작가와 같은 추리소설 작가도 추천 작가로 또 등장하고 있어서 그 추천 작가의 작품 중에서 교사가 선택해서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게 됩니다.
네, 이제 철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바칼로레아 하면은 보통 또 철학 시험이 있다 이런 걸로 유명하니까 한국에서도 그 Theory of Knowledge라고 해가지고 지식론이라는 이름으로 바칼로레아 과정으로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문제들을 보니까 시험 문제를 한번 <laughs> 보내주셔서 봤는데 상당히 어렵고 흥미로운 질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럼 그 교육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프랑스 바칼로레아에서는 철학 과목이 메인 과목이고 고등학생들이 졸업시험에서 제일 먼저 치르는 과목이지만, 국제 바칼로레아에서는 이것이 메인 과목은 아니고 하지만 필수로 들어야 하고 통과해야만 졸업할 수 있는 과목 중 하나입니다. 정통 철학 과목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요. 왜냐하면 국제과정이기 때문에 지식론 또는 Theory of Knowledge, 줄여서 TOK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프랑스 바칼로레아 문제가 정통 철학 질문을 다룬다든지 프랑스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질문을 다룬다면, 이 국제 바칼로레아의 지식론 같은 경우는 좀 더 국제사회 문제나 국제사회에서 지식이나 학문, 어떤 학자의 윤리에 대해서, 국제 시민윤리에 대해서 더 폭넓게 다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내주신 질문 리스트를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그냥 번역을 해보자면 예술 쪽에서는 아니면 인문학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고, 그쪽에서는 주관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시되고 받아들여지고, 예를 들면은 문학이라고 한다면 거기서 시인이 자신의 주관성을 담아가지고 시를 잘 썼다 그러면은 되게 인정을 해주고 그러는데, 역사에서는 굉장히 주관성이라는 게 오히려 배격되는 대상인 것 같다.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토론을 해봐라. <laughs> 이런 문제라든지, 뭐 아니면 특수화랑 일반화라는 두 가지 다른 어떤 지적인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그 두 가지 상반되는 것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수학과 관련해서 논해봐라.
네. 네. 네.
<laughs> 막 이런 질문도 있고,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운 질문들 같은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교육이 지금 국내에서 <laughs> 되게 제가 보기에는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학생들이 잘 이루어지고 학생들이 잘 따라가고 있나요?
네. 네.
제가 모든 그 공교육 현장에서 이것을 지켜본 건 아니고 실제로 제주의 모 국공립 바칼로레아 학교에서는 30년차 교사분께서 아이들에게 이 TOK 과정을 교육을 하셔서 작년에 아이들이 졸업을 했는데요. 학생들의 후기를 논문으로 찾아봤을 때는 굉장히 세상을 보는 관점이 넓어졌다고 말을 한 것을 보면 아마 일상에서 학생들이 접할 수 있는 쉬운 질문들 또는 거창하게 지식이나 어떤 철학자, 학자의 이론보다는 아마 학생들이 접하는 과목이나 실제 사례들을 가지고 쉽게 진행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대한민국 공교육 전반에도 이런 철학 교육 비슷한 종류의 교육이 확산될 여지가 있다고 보시나요? 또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공교육, 사교육에서 모두 교육이 예전처럼 그런 문제집을 푸는 암기식 교육이 아니라 보면은 점점 독서를 하고 실제 신문기사를 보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을 풀어가는 식으로 현재 초등교육부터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저는 우리나라의 이런 철학 교육과 토론 교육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우리나라 사회가 너무나 빨리 변하고 있고 AI의 도입으로 인해서 나중에 지금 세대 아이들이 미래에 나왔을 때는 사회가 많이 다문화되어 있고 환경 문제나 직업군이 많이 변해 있을 텐데 그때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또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도 이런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을 공교육에서 충분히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전통적으로 공교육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노동자를 양성하는 교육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뭐 회사에서 잘 기능할 수 있는 근로자를 교육하는 방식으로 많이 이루어져 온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생각을 하는 교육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근로자로서 기능하는 것보다는 좀 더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사회 전체적인 정치적인 니즈랑 대비시켜서 생각해 봤을 때는 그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앞으로 변화하는 시대에는 좀 더 개인이 자기주도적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교육으로 바뀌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물론 저도 꼭 국제 바칼로레아 교육 과정이 수능보다 낫고 이것이 가장 우수한 고등 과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정해진 시험 과정을 암기하고 시험형으로 치르는 것을 선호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이렇게 토론형 논술형 교육이 모든 학생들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선택에 따라서 아마 반반 이렇게 학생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교육을 받고 그렇게 확산이 되었으면 하고 바라고 있는데요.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말하는 것이 과연 학창시절뿐 아니라 대학에 가고 직장에 들어갔을 때 이게 우리나라 사회 분위기와 맞는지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컨텐츠가 너무나 해외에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아이들이 세상에 나올 때쯤에는 회사에 취업하는 형태의 근로활동뿐 아니라 저나 충코님과 같이 자신의 분야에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1인 기업가로 활동하는 학생들, 그리고 본업이 있으면서도 영어 교육을 통해서 국제적인 작가라든지 언론인이라든지 이렇게 활동하는 작가나 예술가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창의력과 자신의 생각을 키우고 단지 교과서의 지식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로 써보고 발표해보고 활용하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금까지 수출로 성장한 나라인데, 수출이라는 거는 다른 나라랑 맞대어서 하는 활동인데 사실은 일반적인 그동안의 공교육 과정은 다른 나라와 맞닿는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제대로 가르쳐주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뭐 영어도 그렇고 이렇게 의사소통하는 방식도 그렇고, 그런 점에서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좀 더 국제적인 감각을 익힐 수 있는 방향으로 교육을 받는다면 확실히 장점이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러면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바칼로레아 같은 경우도 어쩔 수 없이 고등과정이고 입시 과정이기 때문에 창작보다는 고등으로 갈수록 더 입시나 논술에 치중이 되어 있는데요. 방금 충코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학생 수가 매우 줄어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과학기술 그리고 K 콘텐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과학고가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인문교육에서도 점차 국내에서 우리 문학 작품이나 드라마, 웹툰, 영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창작 교육으로 국어 교육이 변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강사님의 말씀 잘 들어봤고요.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한국의 교육 문제라든지 교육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있으시면, 또 바칼로레아에 대한 오늘 들으신 내용에 대한 생각이 어떠신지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